케이비 다이렉트와 함께 산다는 건
오늘은 차 놓고 출근! 걸음수 할인에 대중교통 할인까지 받고.
케이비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.
여보, 요즘은 무병장수가 아니라 유병장수 시대래.
어이구, 우린 걱정할 거 없다니까.
케이비 다이렉트 건강보험. 코코야, 가자. 아, 코코야, 평생 지켜줄게. <laughs> 축하해. 언니가 보험까지 들었다고. <laughs> 케이비 다이렉트 펫보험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안전운전 점수가
어? 또 할인?
케이비 다이렉트 운전자 보험. 케이비 다이렉트와 함께 산다. 든든한 일상이 함께한다. 자동차부터 건강, 생활까지 일상을 지키는 힘.
KB손해보험
다이렉트.